안녕하십니까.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생각하셔도 예수님을 꼭 믿어야 하는 이유 12번째 시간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예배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그리스도인들은 교회가 정한 예배의식에 참여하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러다 보니 주일 예배의식만 소중히 생각한다거나 예배당 건물을 성전으로 여기는 분들도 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예배가 무엇일까요? 간단히 정리하자면 신에 대하여 예를 다하여 그분을 높인다는 말입니다. 히브리어로는 아바드라는 단어인데 숭배, 존중, 섬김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친히 마련하신 제사 제도를 중심으로 성전에서 하나님이 지정하신 장소와 시간에 제사장의 주도하에서 제사의식을 통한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 제사의식의 중심은 율법을 범한 죄인들의 속죄가 이루어지는 의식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끝없는 하나님의 용서하신 은혜를 받고도 결국은 율법을 지키는 일에 실패하게 되어서 패망하게 되었고, 더불어 성전 제사의식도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바벨론 70년 포로 생활에서 다시 본국으로 돌아왔는데, 그때 무너진 성전을 다시 재건하고 제사의식 예배를 시작하였고, 하나님을 보다 더 잘 섬겨보기 위해서 곳곳에 모일 수 있는 회당을 지었고, 그곳에서 그들은 율법을 연구하고 안식일을 지키고 또 율법을 낭독하고 찬양과 기도를 드렸습니다. 전적인 율법 중심의 예배를 드렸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AD 70년에 로마의 침공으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 후에 성전 예배 의식은 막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율법의 산물인 유대교만 그 명맥을 지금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께서 말씀하신 예배는 무엇일까요? 예수께서는 성전 제사 예배를 멸시하셨고 또 율법 중심의 예배를 또한 멸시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자신의 몸이 성전이라고 선포를 하셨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 자신의 몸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의 처소가 되셨다는 말씀이죠. 예수께서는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셔서 십자가에서 죄인들을 위해 자신의 몸을 죽음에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3일 만에 살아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오르시고 오순절날 성령을 제자들에게 부어주셔서 이제 각 사람의 마음 안에 성령이 사시는 영적 성전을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에서 예수님은 사마리아 성에 살고 있는 한 여인을 만나셔서 예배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대화의 내용은 간략하게 이렇습니다. 여인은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은 사마리아 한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해야 한다고 하니 무엇이 맞습니까? 라고 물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역사적으로 남북이 분열되어서 남유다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북이스라엘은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 신상을 만들어 놓고 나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고 드렸지요. 그러면서 서로 자기들이 하나님께 올바른 예배를 드린다고 주장을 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의 답변은 이 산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니다. 참으로 예배할 때가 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 가장 큰 예배는 안식일이었고 또한 성전 예배의식이었습니다. 그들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계명을 생명처럼 붙들고 있었고 안식일을 범하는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안식일에는 노동을 해서는 안 된다는 금기조항 39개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몇 가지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글씨를 쓸 때에 두 자 이상을 써서는 안 됩니다. 또 안식일에는 불을 끄거나 불을 피우는 일이 금지가 됩니다. 또 어떤 망치로 무엇을 하기 위해서 내려치는 것이 금지가 됩니다. 또 한 장소에서 다른 곳으로 물건을 옮기는 일이 금지가 됩니다. 이런 등등의 조항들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골로새서 2장 16절에서 17절까지 말씀에서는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안식일이나 여러 절기들을 지키는 것도 예수님이 하실 일을 말씀하시는 그림자에 불과하고 진정한 실체는 몸으로 성전되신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여인에게 예배의 참된 본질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에서 24절까지 말씀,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은 영이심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영으로 또는 진리로 드리는 것이 예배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런데 당시에는 아무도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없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영으로, 즉 성령으로 진리로 드려지는 예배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이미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서 앞으로 드려질 완전한 영적 예배에 대해서 새 언약을 하셨습니다. 에스겔서 36장 26절에서 27절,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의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새 언약의 결론은 자기 백성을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자로 세우시겠다는 하나님의 맹세이셨습니다. 그 예배 방식이 굳은 마음을 도려내고 그곳에 부드러운 마음을 넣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사람의 마음 속에 새 영을 넣어주어서 새 마음으로 만들어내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왜 이런 일을 하시겠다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영으로 사는 새 마음이 되어야 율법의 규례를 잘 지키며 사는 예배자로 세워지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굳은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벌을 안 받기 위해 율법을 지켜 복을 받고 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벌 안 받기 위해 두려운 마음으로 전전긍긍하면서 법을 준수한다거나 열심으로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예배입니다. 이런 사람을 항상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율법에 종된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께서는 율법이나 선지자들의 예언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께서 어떤 방법으로 율법을 완전하게 완성하신다는 말씀일까요? 로마서 13장 8절에서 10절까지죠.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참사랑을 알면 나에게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되므로 율법을 완전하게 하는 기둥을 세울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 기둥이 세워지면 비로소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분별이 생기고 내 안에 계신 성령이 인도하시고 받으시는 예배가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게 됩니다. 에베소 5장 1절에서 5절까지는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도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 법이나 율법이나 자기 의를 우상으로 섬기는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서로 탐욕에 빠져 온갖 방탕한 삶을 살아가기도 하고 서로 분쟁하고 시기하며 희롱하고 상대를 용서하지 못하는 가운데 더러운 쾌락과 자기 이익을 위하여 살아가게 됩니다. 이제 예배는 우리의 심령 안에 예수님의 영이 사시는 성전을 세우시고 그 안에 예수께서 죄인을 자기 몸과 같이 사랑하신 계명을 기록하시고 말씀의 영으로 우리 안에 계시면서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를 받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자신들 안에 와 계신 하나님과 영적 호흡을 같이 하는 성령의 교통 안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모든 삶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상대방에게 해악을 주는 존재가 아니고 서로 사랑함으로 서로 사랑의 빛을 서로 지워주는 그 진리 안에서 살아가라는 요구를 받습니다. 우리 안에 말씀의 영으로 와 계신 예수께서는 모든 삶이 예배였습니다. 그래서 항상 모든 일에 아버지의 뜻을 묻는 중단 없는 교제를 하심으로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시는 삶을 사셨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리스도인들은 어느 특정한 날이나 절기를 섬기는 자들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리 웅장하고 화려한 건물 안에서 엄청난 악기가 동원되고 천사 같은 옷을 입고 아름다운 목소리로 찬양하는 장중한 예배의식을 드린다고 할지라도 자신 안에 와 계신 성령과 교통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예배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가 무엇일까요? 교회는 동일한 성령을 마음에 받은 두 사람 이상이 서로 사랑의 교제 안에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을 말을 합니다. 이런 분들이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동일한 신앙 고백을 하는 진정한 교회로 세워진 분들입니다. 오늘날 예배당 안에서 행해지는 예배의식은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을 말씀을 통하여 서로 확인하고 주신 은혜를 더욱 깊이 세워나가는 자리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날을 섬기는 것이 아니고 이날을 주님이 나를 영과 진리로 살아가는 예배자라고 세우시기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성령을 보내신 날로 받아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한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주신 말씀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풍성히 깨닫고 채워서 삶으로 살아가는 예배자로 나아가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로 사랑하는 은혜 아래서 교제하고 격려하고 세상의 모든 시간과 장소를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도록 부르신 시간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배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생명과도 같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배가 잘못되면 오히려 하나님과 원수가 됩니다. 그리고 모든 삶이 엉클어진 실타래처럼 되어서 분별력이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의 단조로운 일상생활과 울고 웃는 모든 인생길이 나와 함께 사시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사는 예배자의 삶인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하여 알아야 하는 가장 기본적인 권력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부터는 제가 자유롭게 소제목을 정하여서 좀 더 구체적인 말씀을 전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